이제는 명문대 간판이 통하지 않는 대한민국. 한때 명문대 졸업장은 인생을 보장하는 황금 티켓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어디서 배웠는가 보다 무엇을 할 수 있는가가 더 중요해졌습니다. 과연 어떤 변화들이 학벌 사회를 무너뜨리고 있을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학벌 사회가 무너지는 놀라운 변화들이 공개됩니다. 첫째, 스타트업의 세상입니다. 2023년 신규 창업 대표 중 68%가 비명문대 출신이었습니다. 실력과 아이디어가 학벌을 대신하고 있습니다. 둘째, 대기업의 블라인드 채용. 삼성, LG, 현대차 모두 학력란을 삭제하고 실무 과제 평가 비중을 50% 이상으로 높였습니다. 셋째, 스카이 졸업자의 취업난. 서울대 졸업생 취업률은 62%, 일부 전문대는 78%에 달합니다. 명문 간판이 더 이상 보증서가 아닙니다. 넷째, IT 업계의 연봉 역전. 개발자 평균 연봉은 6,200만 원, 고졸 실무자가 대졸보다 더 받는 경우도 늘고 있습니다. 다섯째, MZ세대의 학벌 무시 트렌드. 20대 직장인 83%가 학벌은 중요하지 않다고 답했습니다. 능력이 학벌을 대신하는 시대, 이미 시작되었습니다. 여러분은 아직도 학벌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?